말씀묵상 시와 나눔. 기쁨으로 뛰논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육 절. 미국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목사. 마리아 엘리사벳을 방문해 문안한다. 아이가 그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논다. 산모도 성령 충만해 주님을 찬양한다. 믿는 자 복이 있도다. 말씀을 이루리라. 마리아 기뻐하면서 하나님 찬양한다. 만세에 나를 복있다 일컬을 것이로다. 내 속의 성령 때문에 뛰놀게 하옵소서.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함을 들으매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오늘의 기도. 성령의 내주하심을 기뻐하며 뛰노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의 샘 나눔. 깊은 골짜기라도 생수가 터져나오면 사람들이 찾아오고 힘을 얻고 즐거워한다. 우리 속에 성령의 생수가 흘러나올 때에 사람들이 만나기를 원한다. 성령의 생수는 우리를 시원하게 하며 새롭게 하며 살려주기 때문이다. 성령의 내주하심의 기쁨을 누리면 생수가 흘러나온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니라.